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다모아 채널에서는 최근 불티나게 팔려나간 제품들만 소개해드리는 채널이며 판매량과 구매자의 만족도를 종합적으로 고려해 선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. 또한 제품의 이벤트 종료로 제품의 가격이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점과 빠른 재고 소진으로 품절될 수 있다는 점 등을 참고해주시기 바라며 자세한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이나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만약 제품을 선택하는 게 어렵다면 가격 위주로 눈여겨보시는 것 또한 안뜰 구매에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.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